백성준은 34화에서 이현수가 유호빈에게 저격당하고 패배하자 새우튀김을 튀기며 이현수를 까내리며 첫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현수의 상관이었던 것이 밝혀졌으며 구독자가 500만이나 되는 유튜버인 것이 밝혀졌습니다. 백성준은 대부분의 독자들이 백성준을 싸움 독학의 최종 보스로 추측할 만큼 첫 등장부터 포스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백성준은 몸 전신에 문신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다만 방송 활동을 하기에 손과 목에는 문신이 있지 않습니다. 백성준은 문신을 가리기 위하여 평소에는 긴팔과 긴바지를 입고 활동하며 전투를 할 때를 제외하면 문신을 노출하지 않습니다. 백성준은 야쿠자 시절에 문신을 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와라이오니는 백성준이 야쿠자로 활동하던 시절에 불리던 별명입니다. 와라이오니는 웃는 도깨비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백성준이 적을 잔혹하게 학살하면서 웃는 모습을 보고 지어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종건과 백성준은 공통점과 연관성이 많은데요. 백성준은 과거 일본에서 활동하던 야쿠자 출신이며 와라이오니라는 별명을 가진 야쿠자였습니다. 종건 역시 과거 일본에서 활동하던 야쿠자 출신이며 시로오니라는 별명을 가진 야쿠자였습니다. 종건과 성준 둘 다 별명에 도깨비가 들어가며 야쿠자 출신이었습니다. 또한 한국 소년교도소에 수감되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성준과 유호빈은 처음에는 사이가 좋았으나 성준의 만행과 유호빈의 저격으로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성준이 죽기 직전에 무명으로부터 유호빈을 지켜주고 유호빈에게 이사사의 비리가 담긴 USB를 전달해줬습니다. 또한 성준이 유호빈에게 반말을 하면서 둘의 관계는 애증의 관계로 발전하였고 유호빈도 성준을 완전히 용서하지는 않지만 성준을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유호빈은 성준이 한국으로 건너온 뒤 반말을 사용한 인물입니다. 성준은 자신이 믿는 사람에게만 반말을 하는 습관이 있는데 유호빈에게 반말을 한 것 보면 유호빈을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 성준은 대형 유튜버들이 모인 XJ컴퍼니의 수장이며 XJ컴퍼니에서 구독자가 가장 많은 대형 유튜버였습니다. XJ컴퍼니는 겉으로는 대형 유튜버들이 모인 집단입니다. 하지만 XJ컴퍼니의 실체는 범죄 집단에 가까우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선 다른 사람의 채널을 폭파시키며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는 무서운 집단입니다. 이진호는 성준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성준은 일본에서 범죄자가 된 후 밀항을 시도하였고 밀항배에서 이진호를 만나게 됩니다. 그 이후 이진호는 성준의 능력을 인정하여 가까워졌으나 한국 영해에 다다른 후 이진호는 성준을 정리하려 하였고 성준은 이진호를 피하여 바다로 뛰어든 뒤 해경에게 붙잡혀서 소년교도소에 수감됩니다. 그리고 성준은 소년교도소에서 출소한 뒤 이진호를 찾아가고 이진호에게 권력을 얻고 싶다고 말하며 다시 동업자가 됩니다. 하지만 이진호는 또다시 성준을 토사구팽하려 하였고 성준은 끈질긴 저항 끝에 결국 사망합니다. 하지만 성준도 이진호의 약점이 담긴 USB를 확보하는 데 성공하였고 유호빈에게 전달하는 데 성공합니다.
성준이 권력을 얻기 위하여 이진호의 동업자가 된 뒤 주태산을 만나게 됩니다. 주태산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으로 굉장한 권력을 가졌으며 성준을 유튜버로 세탁시켜주는데 큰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주태산도 자신의 비리를 알고 있는 성준을 탐탁치 않게 여겼으며 결국 이진호와 함께 성준을 토사구팽합니다. 성준은 싸움독학 세계관에서 최정상급 강자로 평가받습니다. 성준은 쌈닭, 성한수, 로건을 제외하면 가장 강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성준은 어린 시절부터 수행한 유도를 베이스로 전투하며 유도로 일본을 제패한 적이 있을 만큼 유도 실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외모지상주의와 세계관을 공유하는 싸움독학 세계관에도 야성, 죽일 각오, 무의식, 핫모드 등의 버프가 존재하는데요. 성준은 야성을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추측되며 죽일 각오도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성준이 죽기 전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종건급이다라는 찬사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지현우, 유호빈, 찍새, 황만기, 성태훈을 차례대로 상대하여 승리하였고 이진호가 고용한 살인청부업자 수십 명을 모조리 쓰러뜨렸습니다. 성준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범죄도 서슴없이 저지르는 잔혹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또한 사람을 죽이고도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사이코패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준이 처음부터 이런 성격을 가졌지는 않았습니다. 불우한 가정환경과 믿었던 사람의 배신, 부모님의 죽음 등을 겪으며 흑화한 케이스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성준이 저지른 악행들이 정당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유호빈도 성준을 용서하지 않았으며 성준도 자신이 용서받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사망했습니다. 다만 일각의 시선에서는 성준을 안타깝게 생각하는 시선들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성준은 박태준 유니버스에서 가장 악랄한 악인이며 가장 불우한 과거를 지닌 인물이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가난한 재일교포이기에 무시받으면서 자라났습니다. 또한 아버지라고 생각했던 코치가 자신의 돈을 몰래 빼돌렸으며 어머니를 성추행하려 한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성준은 결국 코치를 살해하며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준의 유일한 버팀목이었던 어머니도 사망하고 야쿠자가 된 뒤에는 자신의 부하들도 몰살당하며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아버지를 살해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밀항한 뒤에는 이진호에게 이용당하고 배신당하였고 결국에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사망합니다. 성준은 사망하기 전에 유호빈만은 지키려는 모습과 불우했던 과거를 극복하고 열심히 살아보려 했던 인생 스토리가 공개되면서 과거의 악행들이 어느 정도 세탁되었고 또한 사망하기 직전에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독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독자들은 여전히 성준의 악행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독자들은 성준의 낭만에 반하였고 빅딜로 와라, 오늘부터 성준 독학이다 등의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성준은 작중에서 공식 인증을 받은 미남입니다. 성준이 500만 유튜버가 되는 데에도 외모가 큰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키도 190대로 추측되며 비율도 매우 좋은 캐릭터입니다. 유호비는 백성준을 처음 봤을 때 잘생겼다, 목소리도 미쳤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백성준의 모티브로 추측되는 인물은 전직 복싱 챔피언 김성준입니다. 둘 다 전직 프로 선수였다는 공통점이 있으며 이름이 성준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한 범죄 집단에 소속된 적이 있다는 점, 투옥 경력이 있다는 점, 음식점을 운영한 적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백성준은 이진호의 밀항배에서 전직 셰프에게 스시를 배웠으며 유튜버가 된 이후에도 일본 출신이라는 점을 살려서 일본 요리를 주로 다루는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성준의 요리 실력은 전직 셰프도 인정할 만큼 수준급이었으며 500만 유튜버가 될 만큼 수준 높은 요리 실력을 가졌습니다. 또한 오마카세 준이라는 일식집을 운영하기도 하였습니다. 쌈닭은 성준에게 유일한 패배를 안겨준 인물이며 성준이 닿지도 못할 만큼 강하다고 평가할 만큼 전투력이 뛰어난 인물입니다. 성준은 쌈닭과 무명을 제외하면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무명도 정정당당한 승부가 아닌 총을 들고 와서 막타를 친 것이기 때문에 성준에게 실력으로 승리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성준에게 실력으로 승리한 캐릭터는 쌈닭이 유일합니다. 성준은 일본에서 밀항하다가 해경에게 적발되어 소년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성준은 소년교도소에서 공부를 하며 법을 배웠으며 돈을 모으기 위하여 유튜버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또한 돈보다 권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한왕국에게 죽일 각오를 알려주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